네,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SL 모델 들어와서 전체 블랙으로 이제 튜닝해줬던 차량이 있었죠. 네, 이거는 오늘 머플러를 교체를 해줄 거예요. SL63 AMG 모델이고요. 국내에서는 참 보기 어려운 타입이죠. 블랙으로 전체 튜닝하는 거를 참 좋아하셨는데 머플러가 지금 크롬으로 들어가 있죠. 근데 이거는 순정 블랙 머플러가 있거든요. 네, 그거를 순정으로 가져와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before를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고, 그럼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순정 블랙 머플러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해가 너무 세고 제품이 너무 검해가지고 잘 보이진 않는데, 네, 조금 밝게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. AMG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순정 제품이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통일감을 갖췄네요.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는 아닌데 그래도 혹시 찾고 있는 분이 계실 수는 있으니까 이렇게 자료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짧게 끝.